너 진짜 많이 변했다.
아름다움이 완성되어지는 걸 보시게 될 거예요.
요가학원?
여긴 네가 생각하는 그런 요가학원이 아니야. 여기서 준비한 음식과 차만 가능합니다. 호흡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심하지 마세요. 절대 쿤달리니 경지에 오르지 못해요.
쿤달리니 쿤달리니 하시는데 그게 뭐죠? 쿤달리니는 당신들이 생각하는 그런 세속적인 경지가 아니에요. 여기 온 이후로 자꾸 악몽을 꿔요.
조금만 참으면 몹시 예뻐질 거야.
뭔가 이상해요, 여기.
저주받은 곳이에요.
아무래도 여기서 나가야겠어요.
걱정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한국의 아름다움. 그거 원했잖아.